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유아 유아. 네, 오늘 예. 음, 이 생방을 오신 분들은 아는데 예, 안 오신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. 예. 원래 이제 칼바람 같은 거 시청자분들 다 시청자분들이거든요. 어, 시청자분들이랑 원래 칼바람 자주 하는데 오늘 또 우리 버닝버닝버닝님께서 승리시 오천 원 미션을 걸어주셨습니다. 오랜만에 미션 영상. 예. 그리고 또 일단 제가 또 저기 뭐야, 예, 지방에 예, 자그마한 아파트도 하나 샀고, 예, 차도 한 대 샀고, 예, 여러, 여러모로 이제 겹경사가 있다 보니까, 예, 오랜만에 칼바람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승리로 이 기쁨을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가자. 음. 아주 화끈하게, 아니 화끈하게 좀 하려고 그랬더니 이거 너, 너 어떤 자식이야? 누구 컴퓨터가 이렇게 또, 어? 콩순이 컴이요? 어. 콩콩 콩순이 콩콩콩. 이거 다 시청자분들입니다. 예. 루나, 별청이, 김진우, 어. 그다음에 덕희, 어. 이렇게, 예. 다 시청자분들이다 이 말이야. 음. 아, 할 말 없다고. 아, 왜 이렇게 누가 이렇게 느린 거야. 아, 승질나네. 누구 컴이야? 콩순이 컴 누구요? 들어가자. 들어가자. 자, 나의 이니시를 잘 따라오시게. 괜찮아, 내가 캐리해줄게. 가자. 자, 바로 쫓아와. 늦으면 어시 없음.
자매여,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.
일로 와. 일로 와, 이 새끼야. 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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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칼바람 참합니다.
다이아몬드 돌면, 어, 팡! 어, 나, 아! 아, 쉔이 있었네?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쉔이 있는 거는 생각을, 예상을 못 했는데요. 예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접근을 안 받네. 어.
감히 끄려는 자가 누구더냐?
오케이, 오케이, 좋은데. 이건 못 참지!
처치했습니다.
일로 와. 어, 쉔 일로 와, 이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 와, 이, 일로 와, 이 새끼야. 어?
킬.
으, 점프 이 새끼야. 이게 기창이요. 이게 기창이요 이 자식아. 아이고. 아니 근데 우리 우리 중에 누가 나미 했어? 내가 나, 나 칼바람에서 나미 제일 싫어하는데. 아니, 나미를 왜 했어? 아니 나 나미 제일 싫어하는 <laughs> 칼바람에서 제일 쓰레기 챔프가 나미입니다. 예. 가운데 갈라주고. 괜찮아 괜찮아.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. 딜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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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딜해. 아우 뒤로 빼지 말고 딜 좀 해줄래 얘들아. 내가 처맞고 있는데. 진작 나 맞고 있을 때 딜했으면 이겼잖아. 아니 뭐야, 루, 루시아냐 루나미 해준 거야? 아유 새끼들아 일로 와 이 새끼들아. 그냥 캉. 이게 새끼야 자르바냐, 이게 백르바냐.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. 일로 와. 펑. 슬로우 붙이고. 아 기창 펑. 그렇지 이거지 이거예요. 미치겠지. 자르반 어떡할 거야 니네. 니네 자르반 어떡할 거야? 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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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. 그냥 못 참고 그냥 족간동이 썼지 그냥. 어. 에? 뭐요? 어 남이? 뭐지? 뭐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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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계속 딜해 딜해. 음. 딜을 쉬지 말라고. 무호흡 딜링을 하란 말이야. 이 녀석들 일주일 내내 지금 막 시험 기간에 막 걔 고통받더니 어? 주말에 기운이 쏙 빠진 거야 뭐야? 어. 아이 자식 그냥 허! 하아 대마샤! 하! 하아! 일로와! 기창팍! 팍! 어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찌 남이만 오셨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흐아 기창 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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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그래 알았어. 나, 나 해라. 해라. 때려라. 해라. 오케이. 다 뺐어 다 뺐어. 이제 다 잡으면 돼. 그렇지. 아! 아 쉔이 카운터구나 저거. 어. 없어 궁 없어. Oh yeah. Good 좋아요. 야, 탱이냐? 아니 탱 같네. 그럼 오리일이잖아. 바보야?
피즈가 탱을 가버리네. 실합니까? 바로 중무 올려버려야지 그냥. 어. 바로 중무 씨앗. 황! 이건 좀 빼줘야겠는데? 어 뭐야? 어어. 아, 기창! 어, 까비.
처치.
좋아, 공격적이야. 좋아, 훨씬 좋아. 어. 처음보다 훨씬 공격적이야. 괜찮아, 잘하고 있어. 음. 에, 유튜브에 올라갈 영상이니까 화끈하게 해달라고. 화끈하게. 어. 보는 맛이 있어야지. 음. 우리 몇 명, 어, 나, 우리 남이 언제 나옴? 알았어, 알았어. 아, 대맛이야. 죽여! 죽여! <laughs> 내 꽈추맛. 맛있나? 이 새끼야, 이건 못 참지, 형이 또. 이건 못 참지, 이 새끼야. 어, 꺼져. 어, 꺼지, 안 꺼져? 어, 이 새끼 이거. 어. 그렇지, 나이스. 이 맛이죠. 예. 중무 바로 올리자. 맛있나? 난 킬 안 먹어도 돼. 어. 어, 시청자들이 킬 먹으면 돼. 어. <laughs> 열받나? <laughs> 열받나? 아, 잠깐만, 이건 이건 실수. 으, 더블유 씨. 어, 어, 쑥셔, 나이스. 아유, 화끈하게 잘한다. 다들 화끈하게 잘하노. 어. 이, 일, 간다! 으아, 더블유! 날노리노. 날노리면 안 되지, 이 녀석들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우, 까비, 까비. 음.
자, 이번에 궁 누구 들어옵니까? 아, 사미라 궁까지지. 나미궁은 솔직히 나랑 좀 안 맞는다 치고 바로 들어간다잉. 얘는 피도 없는디. 맛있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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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슬로우 묻히고 맛있나! <laughs> 맛있나! 아, 타오다 잘했어. 아, 화끈하네. 어, 입노란다 좋다야, 얘들아. 어. 맛있노. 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꽈충 꽈충. 오호, 그래요. 어, 그래요.
아군이
<laughs> 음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됐어. 걔 피 좀 딸고 죽어도 돼. 어.
제압되었습니다.
피 좀 딸게 하고 죽으라고. 어, 잠깐만, 이거 하지 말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아. 또 다음 턴에 또 다 죽겠구만. 예. 삼. 내가 어떻게든 막아볼게. 이, 일. 내가 막는다! 가자, 들어가자. 타워 못 친다, 니네들. 응? 음. 피즈를 좀 도발해볼까? 피즈 왜 탱가노? 하고 피즈 이모티콘. <laughs> 지리나! 삼, 이, 일. 드그리야! 파테마시아! 쉔 묶어놨어! 쉔 묶어놨어! 쉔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 아! 더블유, 이 새끼야. 으아우! 어쩔 티비, 저쩔 티비.
마무리.
어쩔 티비, 저쩔 티비.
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로다.
개못하노! <laughs> 아, 뭐하노? <laughs> 재밌노? 에, 잘했어. 어, 이렇게 화끈하게 하란 말이야. 어, 앞선 서주잖아. 아까 피들판도 솔직히 뒤에서 좀 화끈하게 해줬으면 되는 건데. 어. 설마 또 누구 또 패드립 없나? 어, 내가 막 이렇게 막 하면은 막 패드립 날리던데. 주말에 애들은. 오. <laughs> 없네 오늘은. 어, 예, 그렇습니다. 아주 칼바람 재밌게 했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, 예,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여보! 에?
버닝버니버닝님 슈퍼챗 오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아우 우리 버니님, 아 고맙습니다.
성공.
오천 원 고맙습니다. Thank you. 유버!